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이월 오일 일요일 방송입니다. 오늘은 선지자 말라기의 말, 하나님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 말라기는 기원전 사백삼십이 년에 쓰여진 것으로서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의 말씀이라 하나님 직접 내한하시어 일하시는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필자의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된 동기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만 가슴에서 일어나서 삼십구 번 마지막 선지자의 책을 보게 되었고 삼 장의 말씀이 그냥 펼쳐졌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손으로 펼쳐주시는 모습으로 필자의 가슴에 다가왔습니다. 말라기 삼 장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는 사자로 오신 이의 능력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임하심이 가까이 왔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록된 일 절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다. 에, 이 절은 사자로 오신 이의 능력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기록된 이 절은 그가 임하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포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삼 절은 사자의 능력을, 능력은 제사장들을 깨끗하게 하시며 공의로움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기록된 삼 절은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사 절은 하나님께 봉헌하는 모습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복음서에 밝힌 내용은 나는 율법을 폐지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성하러 왔다는 말씀이 계신 고로 이 또한 영원한 것이라 여겨집니다.
에, 기록된 사 절은 그때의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오 절은 심판의 대상에 대하여 말씀이 계십니다. 기록된 오 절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 간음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품꾼의 삯에 대해서 억울하게 하는 자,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는 자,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는 자, 나를 경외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육 절에서는 약속의 하나님, 의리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록된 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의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말라기의 말씀 전함을 그냥 보면은 기원전 사백삼십이 년의 말씀으로 여겨지나 필자의 가슴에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곧 내한하시어 죄지은 자들을 단죄하시고 지구를 천국으로 만드실 것이 아닌지 여겨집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 저희들을 굳센 팔로 지켜주시고 우리들을 영원한 안식처로 인도하소서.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